임영웅님의 TS 샴푸 광고가 살짝 공개가 됐죠. 그 속에는 정말 청량한 그린웅의 매력이 있었습니다. 티저 영상이 공개가 돼서 정말 팬들이 깜짝 놀랐어요. 오후에 공개가 됐죠. 짧은 영상이었지만 그 안에는 영웅님이 정말 센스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옷도 이 제품과 좀 맞춰 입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린색이 되게 소화하기 힘들거든요. 사실 이렇게 흔히 입는 색깔 옷은 아니기 때문에 자칫 촌스러울 수 있는데 임영웅님 뭐 그냥 외모로 소화를 한 번에 그냥 해버리죠. 팬들은 너무너무 예쁘다, 심장이 뛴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렇게 임영웅님의 얼굴을 재미있게 표현을 했어요. 흔히 뭐 고양이상, 강아지상, 곰돌이상 이러는데 지금 영웅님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보면은 강아지 있고 고양이 있고 곰돌이도 있네요. 어떤 게 제일 귀엽니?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어플을 좀 이용하고 팬이 또 직접 또 그린 것 같습니다. 팬들은 그냥 다 이쁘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또 TS 샴푸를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요, 지금 이렇게 나오죠. 영웅님 샴푸로 지금 뜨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TS만 믿어요. 진짜 영웅들 샴푸하고 나와 있네요. Trust TS하고 <laughs> 영어로 딱 써있네요. 영웅님이 하늘색 셔츠를 입고 활짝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면은 하늘색의 임영웅님 뜬다. 라퍼품 라인도 영웅님이 하나봐. 보니까 블랙 에디션도 있던데 그게 바로 가죽 자켓이 아닐까 싶다라고 추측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말은 앞으로 공개될 게 엄청 많다는 거죠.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 장기영 대표님이 정말 물 들어올 때도 젓는다고 다양한 컨셉들을 임영웅님의 이미지와 접목시켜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좀 볼 수 있게끔 제품과 영상을 좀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또 이렇게 두 개의 사진을 지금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영광이의 모습과 포즈를 좀 잡고 있는 모습이죠. 어디가 또 어디가 또 하고 어떤 게 더 낫니? 어떤 게 너의 취향이야? 뭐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기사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임영웅님의 OTT가 티빙에서 공개가 되면서 실시간 인기 프로그램 1위를 차지를 했죠. 또 인터넷과 또 언론도 엄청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아직도 공연을 하는 중인데 지금 영상을 공개를 한 거예요. 한 번 공개한 게 아니라 다시 보기를 통해 보기에 따라서는 정말 수천 번 볼 수 있게끔 언제든 TV만 접속하면 볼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지금 만들어 놓은 상황이죠. 올 12월에 부산과 서울에서 앵콜 공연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다시 보기를 제공을 한다는 거는 이제 가수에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해요. 공연의 기본 전개가 다 알려지는 것이고 앞으로 공연할 때 이번 공개된 영상 이상으로 잘해야 하는 이제 압박감이 생기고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아티스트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임영웅님은 그걸 해낸 거죠. 그냥 자신감이 있다 이거예요.
또 이 티빙에서 콘서트를 봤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12월 앵콜 때 공연을 봐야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을 하네요. 근데 뭐 이거는 거의 희박할 것 같아요. 뭐 표를 못 구해서 지금 다들 난리인 <laughs> 상황이니까요. 지금 임영웅님 측이 엄청난 위험 부담을 떠안고 있는 거거든요. 아티스트가 제일 압박이 심할 거예요. 뭐 그리고 소속사, 같이 주최를 하는 CJE는 다 마찬가지겠죠. 이 공연을 정말 외우고 외우고 임영웅님의 동작 하나, 느낌 하나를 다 수천 번 보고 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공연은 반드시 좀 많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 점을 이제 아티스트인 임영웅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휴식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뭐 8월 말이잖아요. 그쵸? 또 놀라운 점이 바로 무료에 가깝다는 게 놀랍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기존 생중계도 뭐 거의 티빙 이제 월정액만 내면은 볼 수 있었죠. 근데 이제 임영웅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가 엄청 많기 때문에 뭐 거의 너무너무 저렴한 거랑 다름없죠. 이제 코로나 이후로 아이돌들이 공연을 이제 인터넷으로 중계를 했는데 그때는 관람료를 좀 받았습니다. 또 BTS 같은 경우도 인터넷 공개로 수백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해요. 아티스트 입장에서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게 무엇일 것 같아요, 여러분? 뭐 CF, 음원, 음반, 방송 출연, 공연 여러 가지 있죠. 제일 수입이 많은 게 바로 콘서트 티켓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굿즈도 마찬가지고요. 중간 과정이 좀 많이 생략된대요. 그래서 오로지 좀 아티스트가 많이 좀 수입을 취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이 콘서트 부분인데 지금 임영웅님은 그걸 좀 많이 내려놓은 걸 좀 알 수 있죠. 사실 이 티빙에서 이렇게 다시 보기 안 하고 실황 중계 안 하면은요, 정말 벌써 뭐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겠죠. 정말 엄청난 거액을 받을 수 있었을 거예요. 지금 임영웅님은 자신만의 소신의 길을 택했습니다. 뭐 이런 모습은 무명 시절부터 나오긴 했죠. 자신도 이제 어려운데 노래 잘해서 받은 소정의 상품으로 기부를 하고 정말 다양한 행보를 보여줬죠. 그때나 지금이나 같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놀라운 일인데 심지어 다시 보기까지 엎친 데 덮쳤다. 충격에 충격의 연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 모든 행보가 가능한 거는 그냥 자신감이에요. 내 공연 난 자신 있다 이거예요. 3시간 동안 이렇게 혼자 라이브를 한다는 것도 엄청난 자신감이고 실력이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그만큼 영웅님이 노력을 했잖아요. 보컬 트레이너 선생님이 얘기했죠. 영웅이 연습 많이 한다. 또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이 와서 체력 훈련을 했다라고 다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영웅님은 가만히 쉬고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뭔가 계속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12월 앵콜 공연을 위해서 영웅님의 setlist부터 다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새로운 곡들을 또 새로운 멘트와 다양한 볼거리를 또 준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에 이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굉장히 성공을 했고 마무리가 됐죠. 근데 여기에 배우 조조혁이 가수 임영웅 닮은 꼴로 떠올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보면은 이렇게 사진이 있네요. 이거 지금 그 드라마에 나온 배우랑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닮은 것 같진 않은데 근데 비슷한 게 하나 있네요. 바로 헤어스타일입니다. 볼까요? 지금 이 사진이에요. 헤어스타일이 비슷하죠? 비슷해서 좀 이렇게 좀 말이 나오고 있는 게 좀 아닌가 싶어요. 또 이제 일반인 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연예인에 관심이 없는데 지인이 임영웅 노래를 보내줘서 들어봤는데 노래 되게 잘하네요. 이 친구 인성은 어떤가요? 그리고 노래 라이브는 어떤가요? 잘하나요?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가수는 가창력은 유명 뮤지션들 전문가들이 인정을 하고 찬사를 아끼지 않는 대목입니다. 라이브 장인이라는 별명이 있죠. 음원이나 라이브나 똑같습니다. 또 인성 또한 칭찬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만 검색해보시면 알 거예요. 또 선한 영향력, 또 팬들의 기부 활동, 세상을 좀 밝게 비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영웅 가수 인성은 이미 널리 널리 알려졌습니다. 교통사고로 의식을 잃은 환자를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인명을 구조하기도 했죠. 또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무명 시절 때 노래교실 강사님의 은혜를 못 잊어서 강사님의 노래를 불러서 역주행시키기도 했고요. 또 마량에 가고 싶다 곡을 불렀는데 이 노래로 마량은 새로운 관광 명소로 등극을 했습니다. 또 평소에 스태프분들 잘 챙기고 동료들의 생일이나 바쁜 와중에도 지인들의 결혼식 축가를 부르러 부산까지 내려가고 또 자신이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대표가 결혼을 할 때도 직접 가서 자리를 빛냈습니다. 또 라이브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이번에 전국 투어 공연을 보면 정말 천장을 뚫을 듯한 가창력으로 많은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 라이브요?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요. 아 하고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나올 겁니다. 라이브 실력은 정말 동료 가수 선후배들이 다 칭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모든 행동이 바르고 효자예요. 어디 하나 빠질 게 없는 가수입니다. 또 이렇게 이러한 신문 기사로 났죠. 이거 예전 기사인데 예전에 영임 이제 심폐소생술 해서 시민을 구한 이제 그런 기사인데 신문으로 보니까 새롭죠. 보면 사고 운전자의 뛰어가 심폐소생술을 한 히어로 알고 보니 임영웅이었다 하고 사진 나와 있고요. 쫙 나와 있습니다. 아, 요즘에 정말 이렇게 인터넷 기사로만 보다가 이렇게 신문으로 보니까 정말 감회가 남다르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